여러분이 여기까지 온 것은 여러분의 영혼 속에 어떤 것이 여러분을 이 영상으로 인도했기 때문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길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당신이 이 콘텐츠를 보고 있다는 것은 당신 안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시는 내용은 여러분의 영적 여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세요. 각 단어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신성한 사명이 밝혀지는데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부름. 여러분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자신이 뭔가 더 위대한 것을 위해 태어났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비옥한 땅에 심은 씨앗처럼 세상이 당신을 깨닫지 못하더라도 당신의 존재는 독특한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실 어린 시절부터 당신은 조용한 부름을 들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당신은 더 큰 무언가의 일부입니다. 라고 속삭이는 소리입니다. 마치 우주가 어둠 속에서 당신의 손에 손전등을 놓아준 것 같고 그 손전등이 얼마나 밝게 빛나는지 당신만 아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빛에는 무게도 따릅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여정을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익숙한 길을 따라가는 동안 당신은 불확실한 지형을 걷도록 도전을 받게 되며 외로움이 때로는 그림자처럼 드리워집니다. 그리고 그게 괜찮아요. 선택받는다는 것은 완벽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워 보일 때에도 자신의 사명이 독특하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선택받은 자의 길은 편의 시설로 포장되어 있지 않지만 그 저항력을 시험하는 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에 오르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고 바위가 미끄러지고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너무 멀리 느껴지는 때도 있습니다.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이 많지만 당신은 계속하세요. 왜? 그는 상황을 초월하는 확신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폭풍우가 치는 밤에도 빛을 멈추지 않는 등대와 같습니다. 물론 의심이 더 크게 울부짖는 날도 있을 것이고 거부가 깊은 상처처럼 아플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다이아몬드조차도 압력을 받아 절단됩니다. 각각의 장애물은 당신의 능력을 발견하기 위한 한 걸음 더입니다. 사실 당신은 이 임무를 혼자 수행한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 형성된 바닥에 따라 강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비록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은 더 큰 힘에 의해 지탱됩니다. 여러분의 여정은 짐이 아니라 특권입니다. 인생 전체를 목적 없이 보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알잖아. 그리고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앞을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어려움은 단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에는 당신의 빛, 당신의 용기, 당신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결국 역사를 쓸 사람은 포기한 사람이 아니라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끈기 있게 노력하기로 결정한 선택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침묵의 힘. 정원 한가운데에서 꽃을 피우는 대신 바위 사이에 숨어 자라는 나무를 상상해보세요. 그 뿌리는 깊고 수액은 강하지만 세상에 소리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힘은 침묵 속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지닌 지혜입니다. 항상 발표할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이 느낀 것이나 받은 계시에 대해 너무 많이 말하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손에 당신의 말이 무기가 되는 위험을 감수하게 됩니다. 그것은 마치 구멍을 파서 파괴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보물 지도를 건네주는 것과 같습니다. 바다와 같은 사람이 되는 법을 배우세요. 수면은 고요하지만 바닥은 거센 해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전략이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판단, 비판, 그리고 짙은 에너지로부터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입니다. 기억하세요. 아무리 밝은 태양이라도 닫힌 창문으로 밀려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그냥 빛나면서 누군가가 커튼을 열지 않을까 걱정이에요. 마찬가지로 귀 기울여 들을 준비가 된 사람을 위해 말을 아껴 두세요. 이것은 자부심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여러분의 길과 다른 사람의 시간에 대한 존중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영적으로 성숙하다는 가장 큰 증거가 됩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하늘을 완벽하게 반사하는 고요한 호수처럼 명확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의 가치를 설명하고, 변호하고, 증명하고 싶을 때는 숨을 쉬세요. 우주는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까지도 듣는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사명은 누군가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닌 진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끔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혁명은 단순히 침묵 속에 존재하면서 스포트라이트를 켜지 않고도 빛을 발산하는 것입니다. 결국 선택받은 자들은 진정한 권력이 실제적인 청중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영적 계시를 지키다.
당신의 안에 황금 열쇠로 잠긴 오래된 상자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 안에는 당신만이 이해할 수 있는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우주가 당신의 마음에 직접 속삭여준 진실입니다. 이러한 계시는 귀중한 씨앗과 같습니다. 올바른 땅에 심으면 기적으로 꽃을 피웁니다. 너무 일찍 노출되면 이해할 수 없는 햇빛 아래서 말라 죽는다. 이 씨앗을 저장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정원사가 연약한 묘목이 강해질 때까지 보호하는 것처럼 당신은 아직 그것을 볼 눈이 없는 사람들로부터 당신의 계시를 보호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이 무엇을 가지고 다니는지 이해하고 싶어하는 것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신성한 것은 경건하게 보호되어야 하며 돌바닥에 던져서는 안 됩니다. 진주가 형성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굴의 고통에서 태어나며 그 고통은 여러 겹의 빛으로 자극을 받아 가치 있는 무언가로 변모합니다. 그의 계시는 이렇습니다. 눈물과 침묵으로 가득 찬 친밀한 과정의 결실입니다. 너무 일찍 공개하면 거친 손에 의해 파괴되는 모습을 볼 위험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요셉을 기억하세요. 그는 위대한 운명을 꿈꿨지만 적절한 때가 되었을 때에만 진실을 전했습니다. 그때까지 그는 조롱과 시련을 참아냈습니다. 당신의 말도 그의 말처럼 성숙해져야 합니다. 꿈을 파괴하는 법만 아는 사람들에게는 주지 마세요. 믿음으로 물을 주는 사람들을 위해 그것들을 저장해 두십시오. 당신의 계시를 보호하는 것은 숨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신중하게 간직한 모든 비밀은 당신의 평화를 훔치려는 에너지에 대한 방패가 됩니다. 마치 보물 지도를 보여주지 않고 자신의 빛으로 길을 잃은 배를 인도하는 등대지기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세상에 여러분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만이 듣는 소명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믿으세요. 우주가 당신에게 이러한 진실을 준 것은 당신이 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그때가 되면 당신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그것을 공유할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은 마침내 당신이 왜 그토록 오랫동안 그것을 간직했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강해지세요. 여러분의 침묵은 여러분이 누구인지 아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취약성. 선택받는다는 것은 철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인간입니다. 심장이 뛰고 피가 나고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의 의심, 두려움, 그리고 약해진 순간은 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살아있고 모든 사람이 보지 못하는 싸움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전사가 비에 젖어도 갑옷이 녹슬지 않는 것처럼 자신의 취약점을 보호해야 합니다. 자신을 나무라고 상상해보세요. 뿌리는 깊고 튼튼하지만 뿌리를 모두 표면에 드러내 놓으면 어떤 폭풍에도 뿌리째 뽑힐 수 있습니다. 부끄러움에서가 아니라 지혜로움에서 자신의 약점을 주의 깊게 지키십시오. 취약성은 마치 원석 다이아몬드와 같습니다. 귀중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연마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약점을 잘못된 사람에게 넘겨주는 것은 당신을 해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칼을 넘겨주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불안감을 키워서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친구인 것처럼 위장하는 기생충과도 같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세상에는 상처를 지적하는 전문가는 많지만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누구와 눈물을 공유할지 선택하세요. 연민의 갑옷을 입은 사람들과만 이야기를 나누고 험담은 하지 마십시오. 넘어뜨릴 돌이 아니라 들어올려줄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지만 자신의 취약점을 돌본다는 것은 그것을 부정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그것은 여러분의 인간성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밝히는 태양조차도 쉬기 위해 밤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되 결코 순진해서는 안 된다. 선택받은 사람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와 분별력으로 일어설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힘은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처를 지혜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 약함이 문을 두드릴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용기로 바뀔 때까지 그것을 신성한 비밀로 간직하세요. 영웅조차도 영혼을 재충전하기 위해 침묵의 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기관리 속에서 진정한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개인 에너지를 보호하세요. 그 에너지는 마치 신성한 불꽃과 같습니다. 독특하고 강력하며 길을 밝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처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꺼질 수 있습니다.
가슴 속에 빛의 그릇을 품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빛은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그 빛을 빨아들이고 싶어하는 사람도 끌어들입니다. 당신의 기쁨, 평화, 생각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당신을 공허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필수적이다. 대화, 환경 또는 사람이 당신을 지치게 만들 때 마치 움직이지 않고 마라톤을 한 것처럼 이것은 우주가 당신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있는 무언가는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은 자기애의 행위입니다. 마치 정원사가 가장 소중한 꽃을 짓밟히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의 본질에 접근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친구나 가족, 심지어 멘토로 위장하여 찾아오지만 그들은 자신의 빛을 끄고자 하는 그림자를 데리고 옵니다. 자신의 한계를 설명하거나 정당화할 의무를 느끼지 마세요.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과할 필요는 없습니다. 죄책감 없이 아니요 라고 말하는 법, 차갑다는 말을 들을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떠나는 법을 배우세요. 기억하세요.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태양조차도 모든 사람이 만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빛나지만 타지 않도록 거리를 유지합니다. 선택받은 자로서 당신의 사명은 당신이 에너지를 전략적으로 사용할 것을 요구합니다. 자신과 상관없는 싸움에, 어둠만을 불러일으키는 논쟁에, 혹은 엉망진창인 사람에게 힘을 낭비하지 마세요. 정말 중요한 것에만 빛을 아껴두세요. 이는 활잡이가 무작정 화살을 쏘지 않고 정확하게 표적을 향해 화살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할 때 당신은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주어진 선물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유지된 에너지가 당신이 명확하고 강하게 당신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결국 세상에는 당신의 빛이 필요하지만 빛이 빛나는 동안 당신 옆에서 걸을 자격이 있는 사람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고독의 필요성. 세상이 아직 잠들어 있고 하늘이 부드러운 색으로 물든 새벽의 고요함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영혼은 바로 이 순간의 나침반을 발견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과 신성함을 만나는 것입니다. 나무가 자라려면 튼튼한 뿌리가 필요한 것처럼 당신에게도 사명의 영양을 공급하려면 잠시의 휴식이 필요합니다. 예수조차도 그의 목적의 절정기에 사막을 찾아 숨쉬고 성찰하고 아버지의 음성을 경청했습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그는 침묵으로의 회귀 없이는 그의 빛이 세상의 소음 속에서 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고독은 당신의 영적 실험실입니다. 일상생활에 소모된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긴 여름이 지난 뒤의 소나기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꼭 필요하고 시급한 일입니다. 극적인 탈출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공원에서 잠시 시간을 보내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도 좋고 화면을 끄고 심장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순간에 당신은 삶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으로 더욱 깊이 뛰어드는 것입니다. 별이 밤이 되어서야 빛나는 것처럼 고요함 속에서 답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세상은 멈추는 게 낭비라고 당신을 설득하려 할 것입니다. 생산성은 가치와 동일하다. 이 거짓말을 무시하세요. 고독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는 마치 바다와 같습니다. 바다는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물이 새로워지려면 썰물이 필요합니다. 선택받은 자로서 당신은 명확성이 필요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지 않으면 당신의 빛은 산만함의 안개 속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신성한 공간에서 당신은 비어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목적을 채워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근원을 통해 당신은 더 강해져서 세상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을 널리 알릴 준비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에 합당한 사람을 분별하다. 그 빛은 어두운 밤에 켜지는 등대와 같습니다. 강렬하고 거부하기 어렵지만 누구나 그것을 향해 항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불꽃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단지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불꽃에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기심에 사로잡혀 말이나 행동으로 당신의 빛을 흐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별력은 나침반입니다. 중요한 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같은 주파수로 걷는 사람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정원사가 가장 희귀한 꽃을 심을 곳을 선택하는 것처럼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에 가까이 있을 자격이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미소 짓는 사람이 모두 당신의 행복을 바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자라지 않은 곳에서 수확하고 싶어 합니다. 행동 뒤에 숨은 의도를 관찰하는 법을 배우세요.
실제로 당신의 존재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당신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지만 당신의 여정을 축하해주는 사람들. 마치 거울처럼 자신의 본질을 왜곡하지 않고 빛을 반사하는 사람들. 누군가가 당신의 평화를 빼앗아간다면 의심하세요. 누군가가 무언가가 필요할 때만 나타난다면 그 자리를 떠나세요. 그것은 견고한 문이 있는 성과 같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보물을 보호하기 위해 문을 닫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헛된 인연으로 희석될 수 없을 만큼 소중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다가갈 의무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는 선물이며 선물은 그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의 발 앞에 던져지지 않습니다. 같은 선율로 울려 퍼지는 영혼을 인내심 있게 기다리십시오. 요구하지 않고 열린 손으로 나누어 줄 영혼을 말입니다. 어둠은 머물기를 고집하지 않고 태양조차도 낮을 밝히기로 선택했습니다. 오만함에서가 아니라 당신의 사명에 대한 존중심에서 선택적으로 행동하세요. 우주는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당신에게 필요한 사람을 당신의 길에 놓아줄 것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존재를 정말로 가치 있는 사람들에게 선물로 남겨두세요. 재량의 가치. 오래된 나무 아래에 보물이 묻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비밀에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은 이렇습니다. 현실이 되기 위해 노출될 필요는 없습니다. 신중함은 탐욕스러운 손과 호기심 많은 눈으로부터 당신의 빛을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망토와 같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에서 임무의 모든 세부 사항을 공유할 경우 신성한 것을 광경으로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숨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길의 친밀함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강조차도 그 흐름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저 흐를 뿐이며 맑은 물만으로도 강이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현대 세계는 모두 보여줘, 모두 공유해 라고 소리치지만 선택받은 자는 모든 금을 보여줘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당신이 신성과의 연결에 대해 더 많이 말할수록 당신의 목적을 왜곡할 수 있는 에너지를 더 많이 끌어들이게 됩니다. 이는 공공정원에 희귀한 꽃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곧 알려지지 않은 손이 그 꽃을 뽑거나 짓밟으려 할 것입니다. 당신의 영성은 당신과 우주 사이의 비밀로 유지하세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익은 과일처럼 당신의 행동을 통해 당신이 무엇을 키우고 있는지 세상에 보여주세요. 신중함은 두려움이 아니라 성숙함입니다.
침묵은 가장 귀중한 것을 보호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사명이 유효하려면 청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농부는 자신이 심은 모든 씨앗을 광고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다리고 관심을 기울이고 수확물이 그 자체로 말해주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삶은 승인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닌 빛을 반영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신중함을 실천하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증명해야 할 필요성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보존되고 당신의 목적은 강화되며 우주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결국 가장 위대한 기적은 주목을 받지 못할 때, 즉 은둔에서 진정한 힘이 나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의 고요함 속에서 일어납니다. 신성과의 연결의 힘. 깊은 뿌리와 지하의 수정처럼 맑은 물이 솟아나는 거대한 나무를 상상해보세요. 아무리 폭풍이 거세더라도 당신의 뿌리는 생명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당신을 흔들리지 않게 지켜줍니다. 신성과 당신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기도, 명상 또는 간단히 감사하는 순간을 통해 더 많이 연결될수록 당신의 뿌리는 그 끝없는 에너지로 더 깊이 내려갑니다. 이런 연결 없이는 가장 똑똑한 전략조차도 효력을 잃게 됩니다. 배터리가 약해서 손전등을 켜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불빛이 깜빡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매일 그 연결을 통해 활력을 얻는다면 여러분의 영적인 힘은 보이지는 않지만 뚫을 수 없는 벽이 됩니다. 매일의 수행은 영혼을 먹이는 빵과 같습니다. 길거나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깨어났을 때 묵념하는 1분간이 될 수도 있고, 혼란 속에서 의식적으로 숨을 쉬는 것일 수도 있으며, 잠들기 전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음악가가 연주하기 전에 악기를 조율하는 것처럼 당신의 에너지도 신성함의 주파수에 맞춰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화 속에서 도전의 형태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한때 넘을 수 없는 산처럼 보였던 것이 이제는 한 걸음에 불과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혼란은 명확함으로 바뀌고 두려움은 용기로 바뀐다. 문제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더 이상 그 문제를 겪는 사람이 당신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침묵 속에 앉아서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이 연결은 당신의 나침반이자 방패이며 연료입니다. 비록 짧더라도 이 순간을 우선시한다면 당신은 우주에 나는 인생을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인도받는 것을 선택한다고 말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런 항복 속에서 마법이 일어납니다.
답이 드러나고 문이 열리고 당신이 느끼는 힘은 당신 자신에게서가 아니라 더 큰 무언가에서 나옵니다. 기억하세요. 세상을 어깨에 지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신의 손을 잡고 그분께 당신을 대신하여 그 짐을 져달라고 맡기세요. 여러분의 사명은 단지 신뢰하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인도하는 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면서요. 이 비밀들이 당신의 길을 밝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영적 여정은 신성하고 보호되어야 합니다. 과도하게 공유하지 말고 통찰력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보호하고 신과의 연결을 강하게 유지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직접 와 닿았다면 다른 선택된 사람들과 공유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함께 연결하고 성장하고 발전합시다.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곧 더 많은 내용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봐요.